칠십오가 그리스도의 비하입니다. 낮아지심. 대요리 사십육 문답, 소요리 이십칠 문답. 비하는 같이 한번 할까요? 낮아지심. 예, 조금 우리가 비하라 이러면 세상에서는 조금 나쁜 뜻, 또 특정한 어떤 그 지향성을 갖는 말인데요. 자기를 비하하지 마라, 뭐 이럴 때 쓰는데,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우리가 또 교리에서 비하는 어, 예수님께 씁니다. 예수님께. 우리에게는 비하 이런 말 쓰, 어울리지 않고요. 우리는 그냥 겸손, 겸비 이런 말 쓰고 예수님의 낮아지심. 그러니까 특별한 뜻이 있습니다. 자, 오늘 한번 내용을 조금 긴데요. 예, 쉼표도 많고 그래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그의 강생하심, 즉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영광을 내버리시고 종의 형상을 취하시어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심과 지상에서 사시며 율법 아래 복종하시고 여러 가지 비참함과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십자가에서 저주의 죽음을 죽으시고 묻히셔서 얼마 동안 죽음의 권세 아래 거하신 것이다. 사실 이게 성경의 진리는 뭐 어렵다, 쉽다, 뭐 이런 것이 아닙니다. 사실상 우리가 차분히 차분히 지금 여기가 다 성경 구절이 한 구절 한 구절씩 따라 있는 것입니다. 여러 구절. 그래서 대요리 소요리 문답에 우리가 내용만 보면 뭐 복잡한 것 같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아이들에게 이런 걸 어떻게 가르치라고 하냐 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대체로 소요리 문답은 세례 문답이고요. 세례는 그때는 다 이제 어, 입교 이렇게 해서 뭐 옛날에는 전부 백 퍼센트 다 믿잖아요. 종교개혁 때 이럴 때는 전부 기독교 다 국가니까. 그런데 예, 예, 그럴 때 이제 사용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어린이 교육용이라 보면 됩니다. 소요리는 우리로 말하면 뭐 십이, 삼 세 때, 또 그때 십사 세 때 이럴 때 가르치는 것이고요. 대요리는 이제 직분자들에게 좀 이렇게 가르치는 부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요리, 소요리는 굳이 말하면 그 용도는 있지만 사실상 정설은 예, 길게 쓴 것을 대요리라 하고 짧게 쓴 것을 소요리라 하고 그게 대체로 정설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소요리는 간략하게, 대요리는 좀 이렇게 풍부하게 기록한 것이다. 자, 낮아지심은 뭘까요? 비하는 그의 예수님에게만 쓰는 단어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에게만 비하. 비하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모든 의를 이루심, 여기 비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무슨 신분이 낮거나 신분이 높거나 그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많이 그렇게 오해하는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사람으로만 사시고 사람으로 사시다가 부활해서 그때 마치, 마치 그때 신적인 어떤 권능을 가지고 그때 하나님이라고 또 되신 듯이 이렇게 보면 큰, 우리가 큰 코 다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아들이 되셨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사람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됐다고 이제 사람의 아들로만 이 땅에 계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보통 그렇게 잘못 생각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 이 땅에 마리아의 몸에서 잉태돼서 사람의 아들로 계시다가 사람의 아들로만 계시다가 부활 때 다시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잉태할 때부터 부활하시기 전까지는 낮아지심이라 하고 이제 부활 때부터는 다시 하나님이 되셨으니까 높아지십니다. 이제 그렇게 어, 보시면 그것은 아주 우리 기독교 진리에 어긋납니다. 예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그 하나님의 아들이심은 불변합니다. 성육신해서 하나님의 사람의 아들이 되셨어도 하나님의 아들이심은 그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가운데 사람의 아들. 그래서 하나님이시자 사람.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 거거든요. 그러면 뭐가 낮아지심이냐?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이 땅에 오셔서 그 뜻은 뭘까요? 우리를 구원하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려면 우리의 생명이 시작이 잉태지 않습니까? 우리는 출생이 아닙니다. 모태 때 잉태할 때 우리가 시작되거든요. 그리고 구원의 단위는 죽음 때까지입니다. 죽음 이후에는 의도 없고 죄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 이루신 것은 잉태 때부터 죽음 때까지의 우리의 죄를 또 순종을 대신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한 순종을. 그렇기 때문에 그 다 이루신 그게 그래서 어디까지가 어, 낮아지심이냐 이러면 소요리, 대요리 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도 내용은 나오는데요. 딱 보면 이게 가장 잘 정리되어 있는 게 바로 예, 뭐 여러 신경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가장 잘 정리되어 있는 게 이 부분은 오히려 소요리, 대요리 이 부분입니다. 지금. 예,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같이 합니다. 잉태, 나심, 사심, 고난당하심, 죽으심, 장사되심.
요 여섯 가지가, 요 여섯 가지 안에는 다 들어갑니다. 무슨 이야기. 어떤 때는 요렇게 간략하게 표현도 하고 표현도 하고 하는데요. 장사되심은 뭔가 하면 오늘 마지막에 보면 얼마 동안 죽음의 권세 아래 거하신 것이다. 사흘 동안 죽음 가운데 계심이 장사되심입니다. 장례식 그의 땅 거행했다는 게 아니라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육체는 계시고 영혼은 나그네가 계신 그 사흘 동안, 그게 우리가 죽음의 상태거든요. 우리도 죽으면 영혼은 나그네 가고 우리 육체는 뭐 어떤 소멸도 되기도 하고 우리가 예, 어떤 무슨 썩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부활 때는 다시 이제 변형, 우리가 변화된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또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낮아지심은 오늘 좀 길게 썼지만 이제 내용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강생하심, 요거는 뭐 강생이란 말은 요새는 잘 많이 안 쓰지만 이게 이제 성육신인데요. 이 땅에 오신 거. 예, 영어는 advent라고 하는데요. 이 땅에 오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낮아 그가 이 땅에 오셨다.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영광을 내버리고 종의 형상을 칭하셔서 성령으로 잉태돼요. 자, 이게 잉태입니다. 잉태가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잉태가 성육신입니다. 예, 나심이 성육신이 아니라 잉태가 성육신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잉태 때부터 가져가시는 거예요. 태어나신 게 성육신이 아닙니다. 잉태입니다. 잉태. 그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시고 성령으로, 성령 잉태, 마리아 잉태, 초자연적 잉태, 신비한 잉태 다 동의어입니다. 그게. 그게 바로 성육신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심과, 여기 아까 했죠. 잉태, 그 다음에 나심, 지상에서 사시며 사심, 율법 아래 복종하시고, 여기까지 그냥 크게 사심에 넣으면 됩니다. 율법 아래 복종하신 것은 사실 크게 보면 죄값을 치른 것도 율법 아래 복종하신 거고 또 선을 이루신 것도 율법 아래 복종한 것인 겁니다. 예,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당하신, 행하신 이런 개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요까지. 그러니까 사시고 율법 아래 복종하시고 때가 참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율법 아래 오셨다고 갈라디아 사 장 사 절에 자, 그 부분입니다. 여러 가지 비참함과 진노하심과, 요거 뭐예요? 고난 당하심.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십자가의 죽음을 죽으시고, 저주의 죽음이란 것은 다르게 생각하지 마시고 형벌의 죽음이 저주의 죽음입니다. 그냥 죽은 게 아니라 형벌로 죽은 것입니다. 어떤 질병으로 죽으신 게 아니라 형으로 죽으신 것이요. 그걸 우리가 저주의 죽음이라 합니다. 묻히셔서 얼마 동안 죽음의 권세 아래, 그러니까 장사되심은 죽음 가운데 사흘 동안 계심입니다.
그래서 어떤 곳에서는 장사되심을 따로 말하지 않아도 괄호 안에 넣어도 죽음만 말해도 됩니다. 사실은. 죽음만 말해도, 왜냐하면 죽음이란 게 금방 죽었다 금방 눈 다시 살아나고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죽음이라는 것은 이제 영혼과 육체가 분리돼서 어느 시간까지 상태에 있는 것이 죽음이란 말이에요. 우리로 말하면 그게 중간 상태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내용은 일단 우리가 곧 이제 오후 예배 때도 같이 우리 찬미하듯이 우리가 이제 고백이라기보다 이 부분은, 고백은 우리가 교회가 공적으로 정하여서 진술하는 그런 그, 그게 고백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후에는 찬미라고 제가 하죠, 우리가. 그러니까 찬미는 이제 영광을 송축하면서 노래하는 게 찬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찬송시가 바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은 서, 서론이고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가 내용이거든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거는 서론이고 내용은 육 절부터거든요. 그러니까 육 절에서 팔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요게 비하입니다. 요게. 예. 그래서 근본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졌다. 이 종의 형체를 가졌단 말이, 이 형체란 말은 그냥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단어인데요. 이게 바로 사람의 뜻입니다. 이때 종이란 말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을 뜻할 때 종이라는 단어가 사람을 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건 종, 사람의 형체라는 말은 에, 참 우리가 이렇게 번역이 잘못된 건 아닌데 참 오해하기 쉽습니다. 우리가 형체다 이러면 뭔가 실체가 아니라 무슨 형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뭔가 사람 비슷하게 오셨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잘못 오해하면. 그래서 이런 것은 좀 더 우리가 좀 잘 생각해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은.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근본 하나님으로 사람이 되셨습니다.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람 이제 하나님이 아니신 게 아닙니다. A가 B가 되셨다고 말하지만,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고 말하지만 그분은 말씀이시자 육신이다. 말씀이 바로 로고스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이시자 사람이시다. 그래서 하나님, 사람, 신인. 그래서 신인의 중보. 하나님이시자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그걸 우리가 신인 양성의 중보라고도 하고, 예. 그걸 또 전문 용어로는 이제 위격적 연합이다 이런 말도 쓰거든요. 그래서 예, 이런 것이 이제 여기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우리가 예, 매주일 하는 이 빌립보서 전반부는 오늘 본 낮아지심, 후반부는 이제 다음 주에 볼 높아지심.
그 승귀라고 합니다. 승귀. 비하와 승귀. 낮아지심과 높아지심. 자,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이 부분은 이제 특별히 고난당하시는 부분이거든요. 시작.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기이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은 이 땅에 어떤 왕궁의 그러한 왕자로 나신 것도 아니고 그렇게 나신 게 아닙니다. 구유에서, 말 구유에서 정말 전대미문의 그러한 비천한 출생부터 하셨습니다. 그래서 멸시를 받고 간고를 많이 겪고 질고, 질고 이런 말은 영혼의 고통을 뜻합니다. 영혼의 고통. 그러니까 멸시도 당하고 질고, 질고는 주로 육체의 고통이라 보면 돼요. 예? 아, 아. 간고는 육체의 고통이라 보면 질고는 주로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질고란 말이 이게 영육간의 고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걸 당하시고 사람들이 얼굴을 가린다. 얼굴을 가리는 게 뭐겠습니까? 바로 예. 아유 저리 가 저리 가 하면서 그냥 얼굴 가리는 거 이게 수치거든요. 네. 예. 부정한 사람이 있거나 이러면 얼굴을 가리고 이제 피하는 거죠. 그러한 우리 주님의 낮아지심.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도 이제 베드로 설교인데요. 오순절 성령이 강림했을 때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사실 여기서 키포인트는 사망의 고통에 매여 계셨다는 거예요. 이게 장사되심이에요. 사흘 동안. 그런데 하나님이 그 가운데 두지 아니하고 바로 요나가 뱃속에 있을 때 다시 요나를 끄집어내시듯이 배에서 바로 그게 부활이잖아요. 그게 부활의 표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낮아지심은 사 죽으시면 가운데 계심까지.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어디도 이렇게 정리된 데가 없습니다. 어디에도 없어요. 그러나 소요리 대요리에서 이걸 정리해 놓은 거예요. 가장 잘 정리해 놓은 거예요. 다 나와요. 여섯 가지가. 다시 한 번만 하고 이제 오예배 드리겠습니다. 같이 합니다. 잉태되심. 요게 성육신이에요. 잉태가 성육신입니다. 그 다음에 나심, 사심, 고난당하심, 죽으심, 장사되심. 딱 이렇게 여섯 개 하시면 돼요. 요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한 의를 다 이루신 거예요. 대속의 의를 다 이루심이 요 가운데 여섯 가지 일어나고 이제 다음 주에 보는 높아지심은 같이 한번 하고 다음 주에 또 우리 준비할까요? 같이 합시다. 부활, 승천, 재위. 재위라는 말은 보좌 우편에 계심을 이제 재위라고 합니다. 이게 참 이런 용어는 우리가 쓰면 되겠습니다. 보좌 우편에 계심, 재위입니다. 그야말로 자리에 앉아 계시다는 뜻입니다. 같이 합니다. 재림.
요 네 가지를 우리가 예, 승귀, 예, 높아질 승자, 귀할 기자, 높아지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낮아지심은 아, 뭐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네 가지로 이야기하고 다섯 가지로 이야기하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요 여섯 가지 이야기하면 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낮아지심은 여섯 가지, 높아지심은 네 가지. 예, 그걸 우리가 비하와 승귀 같이 합니다. 두 상태. 아, 이게 아주 전문적인 용어인데요. 예, 영어로 two state. 바로 예수님의 두 상태라고 합니다. 그거를. 예, 그래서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의 두 상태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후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겠습니다.